일. 꿩벼슬. 홍주에 사는 이규는 나의 오십이 넘도록 벼슬을 하지 못하자 나중엔 살림을 다 팔아서라도 기어이 벼슬을 하기로 굳게 결심하였다. 서울에 있는 심정승의 집을 자주 드나들면서 온갖 뇌물을 갖다 바쳤다. 그는 어느 날도 산꿩 두 마리를 싸가지고 가서 빨리 좀 서둘러 주십시오. 글쎄 그게 그리 쉽게 되나. 좀 더 기다려보게. 벼슬만 할 수 있다면 재물을 모두 바쳐도 좋습니다. 자네의 재물이 얼마나 될까? 아무리 못 되어도 만냥쯤은 되겠지요. 그렇지만 말대로 하기가 그리 쉬울까? 약속을 어기면 꿩의 아들이 되겠습니다. 꿩의 아들이 된다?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만일 대감께서 약속을 어기신다면 어떻게 하시렵니까? 그렇다면 나도 꿩의 아들이 되기로 하지. 이렇게 단단히 약속을 하고서 벼슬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두 달이 넘도록 기다려봐도 소식이 없어 나중엔 화가 나서 이젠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겠습니다. 저의 부모나 돌려주십시오. 부모라니? 그 꿩 말씀입니다. 대감의 부모도 되지 않습니까? 이 말을 듣자 대감은 아무 말도 못하고 불이 나게 벼슬 한 자리를 마련하여 주고는 에키 이 사람 무슨 성미가 그리도 급한가? 이 달아나는 게 좋겠공. 어떤 마을에 정조가 헤픈 여자가 있어 남편이 집을 비운 사이에 이웃 남자를 끌어들여 정을 맛보고 있는데 남편이 들어와 문을 열라 한다. 계집은 사내가 옷을 주워 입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문을 열자마자 남자의 얼굴을 손으로 감싸면서 어디서 오는 경쟁인 꽁? 사내는 아내가 장난치는 것이 귀여워서 안고 훌쩍 뛰면서 저 윗마을 김진사댁에 갔다 오는 경쟁이신 꽁? 여자는 남편의 얼굴을 감싼 채로 방으로 안고 들어가서는 그러면 고단하신데 이대로 누워 쉬시는 게 좋겠꽁? 사나이는 그럴수록 더욱 같이 장난에 응할 생각이나 아내가 하자는 대로 들어 누우면서 정말 그러는 게 좋겠꽁? 그 사이에 사내놈은 밖으로 나가면서 혼자말로 그럼 나는 달아나시는 게 좋겠꽁. 삼. 부처님의 버선. 어떤 늙은 스님이 농부의 아내와 눈이 맞아서 농부가 없는 틈에 찾아와서는 재미를 보고 있었다. 어느 날 농부가 늦게 돌아올 줄 알고 둘이서 이불 속에서 열기를 뿜고 있는데 뜻밖에도 농부가 들어와서 문을 꽝꽝 두드렸다. 여 문 열어. 뭣 하고 있는 거야? 스님은 눈앞이 캄캄하여 허둥지둥 옷을 찾는데 아무리 찾아도 버선 한 짝이 없는지라 한쪽 버선만 신고 뒷문으로 살짝 빠져나갔다. 그리고 여편네는 눈을 비비면서 문을 열러갔다. 벌써부터 잤단 말야? 이봐 사내놈을 끌어들였지?
농부는 구석구석 찾아보았으나 증거가 될 만한 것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갑자기 감기가 들었는지 추워서 견딜 수가 있어야지요. 그래서 일찍 드러누웠어요. 어서 들어와서 녹여줘요. 그 말을 듣고 보니 농부가 싫지 않아서 이불 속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무엇인가 발에 걸리는 것이 있었다. 잡아당겨 보니까 낯선 버선 한 짝이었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 아내를 족치기에는 너무나 증거가 빈약했으므로 농부는 훗날을 위해서 몰래 감추어 두었다. 이튿날 늙은 스님이 농부의 집을 찾아왔다. 어서 오십시오 스님. 뭐 볼 일이라도 계십니까? 그것을 돌려달라고 왔네. 그것이라니 뭐 말씀입니까? 시치미 떼지 말게. 부처님의 버선 말이야. 자네 처가 아기를 원하길래 영험있는 그것을 빌려드린 것인데 대여세 되었으니까 이젠 아이는 들었을 게야. 어서 빨리 돌려주게나. 농부는 무거운 짐을 일시에 벗어놓은 듯한 심정으로 기꺼이 버선을 스님에게 돌려주었다. 그런데 과연 아홉 달이 지나자 아내는 옥동자를 낳았다. 사. 녹이 슬어서 나이 사십이 넘도록 김생원은 슬하에 자녀가 없어 쓸쓸하게 지내던 터에 그 아내가 근처에 절로 치성을 드리러 다닌 지 일 년 만에 귀여운 옥동자를 낳았다. 그런데 뜻밖에도 어린아이 머리털은 붉은지라 이를 이상하게 여긴 김생원은 이웃 마을에 사는 의원을 불러다 보이기에 이르렀다. 의원은 아무리 뜯어보아도 이는 김생원네 혈통에 없는 일인지라 자못 그 아내의 행실에 의심이 아니 가는 바도 아니었으나 섣불리 그런 말을 입 밖에 낼 수도 없고 하여 생각하던 끝에 내외간에 잠자리에 대해서 물어보았다. 생원 어른께서는 열흘에 한 번 정도 안방에 들어가시는가요? 웬걸 다 늙은 나이에 자주 들어가겠소. 그럼 한 달에 한 번? 김생원은 또 고개를 가로저었다. 반년에 한 번 정도입니까? 글쎄 그 정도는 되겠지요. 그러자 의원은 무릎을 탁 치면서 하하 그렇군요. 이제야 알았습니다. 거 너무 오래도록 쓰지 않으니까 녹이 슬었군요. 오. 귀신한테 잡혀갔어요. 김서방과 이서방은 절친한 친구였다. 그런데 어느 날 사냥을 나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갑자기 급사를 맞아 이서방이 죽어버린지라 김서방은 어쩔 줄을 몰랐으나 이 슬픈 사건을 곧 이서방네 집에 알리지 않을 수 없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머리를 짜낸 결과 그는 태연스럽게 이서방의 부인과 이야기를 시작하였다. 오늘 이서방과 함께 사농인의 집에 갔었지요. 기생집에 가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 거기서 노름판이 벌어졌는데 이 서방은 재수가 없었던지 눈 깜짝할 사이에 오십 냥이나 잃었지요. 오십 냥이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서방은 보충을 하려고 다시 한번 시작했는데 패가 나빠서 또 오십 냥 잃어버렸습니다. 또 오십 냥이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그 사람은 아주 약이 올라서 또 세 번째 판에 달라붙었지요.
그래서 또 오십 냥을 잃었답니다. 아이고 기가 막혀라. 집에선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고 고생을 하는데 백오십 냥이나 노름판에서 날려보내다니. 정말이지 귀신한테나 잡혀갔으면 속이 시원하겠네. 예. 사실은 그 일을 알리러 온 것입니다. 아주머니 이 서방은 귀신한테 잡혀갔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